한 거예요. 한 건데 이 logical과 이 paraphrasing이 너무 중요하니까 한 번만 더 설명할게요. 한 번만. 우리가 이 개념을 배웠어요. 얘가 take 3죠. Take 1에서 coherence라는 걸 배웠어요. 일관성이었죠. 일관성. 그래서 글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얘기다. 같은 얘기를 해야 된다 라는 건 알고 있는데 take 2를 놓치면, 얘를 못 잡으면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가 같은 얘기라는 걸 알고도 틀려요. 뭘 모르면 그런다? General과 specific을 구분 못하면 쉽게 말하면 포괄적이고 추상적이고 가장 일반화되어 있는, 즉 다른 말로 하면 주제문, 이걸 전체를 포괄할 수 있는 주제문이 어딘가 있어요. 그죠? 근데 그 뒤로 이어지는 문장들이 뭔가 구체적이고, 그죠? 사례, 근거가 되면 이 자체로는 의미를 두지 말라 그랬어요. 이 자체로는 의미를 두지 마시고 얘네들이 하는 일은 무조건 주제문을 supporting하는 일만 해줍니다. 이거 자체로는 의미를 두지 말아라. 여기서는 오답 나온다. 이 주제문을 설명하기 위한 것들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이제 오늘 하는 것은 general과 specific이 일관성을 갖게 되는 가장, 그죠? 영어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꽃이죠, 꽃. 얘네가 일관성을 갖게 되게 만들어주는 근거가 뭐냐. 쉽게 말하면 하나의 주장을 이렇게 한 문단을 만들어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지문 안에 들어가 있는, 그죠? 모든 문장은 문단을 우리가 paragraph이라고 합니다. Paragraph. 그래서 이 para의 선생님이 어원을 설명드렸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para가? 말 안 들으면 para가? 이 parallel 하면 뭐예요, 뜻이? 선이 같은 방향으로 가는 두 선이잖아요. 같은 방향. 같은 한 개의 뜻. 그래프는 쓰다.
즉, 한 가지의 아이디어를 나타내는 같은 문장으로 쓰여 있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동의어적 표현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여기는 여친이었는데 이 글의 요지는 여친이야. 뒤에 빈칸이 뚫려 있어. 가운데 예시가 나와. 애인으로 바뀌어 있고 반려자로 바뀌어 있다. 같은 표현이란 걸 내가 아니까 빈칸을 뚫어놔도 아는 거죠. 그죠? 동의어나 아니면 반의어로 돼 있다. 문단, paragraph writing이니까. 같은 아이디어만 표현하니까. 그랬을 때 이렇게 바뀌는 거, 같은 뜻으로 바뀌는 것을 para, 그 다음에 표현이라는 단어, 구라는 단어, 두 단어 이상이라는 단어, paraphrase를 하면 같은 단어로 바꾼 거다. 알겠어요? 같은 뜻으로 다른 단어를 써서. 이해 가요? 그러면 오늘도 이 글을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바로 풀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앞부분을 살짝만 설명해 줄게요. 살짝만. 여러분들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이게 오답률이 꽤 높았던 거라 너무 좌절감을 줄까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 그럼 내가 이것도 하나 설명해 줘야 돼요. 이제 이게 일반적인데 우리나라 수능은 18번부터 40번까지는 한 문제당 하나의 문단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단이 미국에서 만든 시험들, 예를 들면 토익이나 토플에 비해서 문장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능 지문의 특징을 조금만 이해하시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됩니다. 수능 독해의, 자, 이걸 뭐라 그래야 되나? 특징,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단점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특징이 단점이죠, 사실은. 너무 짧다. 글이 짧다. 그러면 글이 짧다는 게 무슨 말이냐? 다른 말로 하면 설명이 없어요. 설명이 매우 매우 부족합니다. 그래서 수능 지문은 진짜 한 문장을 놓치면 답을 못 할 때가 있어요. 수능 문장은 그게 좀 취약적이에요. 그러니까 글이 짧기 때문에 논리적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정책을 만든다는 것은 보입니다. 이래 이래 보입니다예요. 객관적이게 보입니다. 이런 조건에서, 이런 조건, 이럴 때, 이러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있으면 이래 보입니다예요. 그러니까 마치 대한민국 뭐 쇼트트랙이 전반전엔 잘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건 논리적인 inference를 좀 해야 돼요. 정보가 너무 작고 설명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럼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이거는? 제가 없으면 주관적으로 보입니다. 객관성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문장의 진위 여부만 따지면 되죠. 이 사람의 스탠스가 매우 중요합니다. 글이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논리적인 이해. 쉽게 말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대우관계죠. A는 B입니다. 그러면 B가 아니면 A도 아닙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있죠. 대우관계. 대우관계를 조금 활용해야 여러분들이 그 설명이 부족한 것들을 채울 수가 있어요. 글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이해 갔죠? 그래서 그 논리적인 대우관계와 반드시 소재, 중심 소재에 대한 이게 이제 결론이죠. 글 쓴 소재, 중심 소재에 대한 policy making, 이 소재에 대한 expert, 전문가, 이 소재에 대한 글쓴이의 입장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 이 사람의 입장이 긍정이냐 부정이냐를 나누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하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글이 짧은 것을 여러분들이 극복해내야 된다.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거. 수능 독해 지문의 특징, 글이 너무너무 짧아요. 알겠어요? 자, 요거를 잡으신 후에 그러면 여기 이제 글이 나왔을 때 이 글에 대해서 소재에 대해서 글쓴이의 입장이 뭔지를 명확하게 잡으시고 밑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이제 느낌이 오는 단어들이 나옵니다. 뭔가 부정적인 측면의 단어들이 나왔을 때 나는 이거를 어떻게 어디로 주제를 잡아야 되는지가 나와요. 아시겠어요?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막 해석 잘해야 됩니다. 해석. 정말 해석 잘해야 됩니다. 여기 해석이 그렇게 쉽지 않아요. 해석 정말 쉽지 않으니까 이거 하지 않다라고 보기가 어렵고 막 이래요. 잘 잡으세요. 해석. 알겠죠? 잘 잡으세요. 자, 2분 30초 드리겠습니다. 좀 넉넉하게 드릴게요. 시작.